안녕하세요. 미니멀 라이프를 실천하고 있는 꿈사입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안방에 이어서 욕실을 찍어보려고 하고 있는데요. 욕실은 특별한 거는 항상 없고요. <laughs> 제가 이제 어떻게 살고 있는지, 어떻게 쓰고 있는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욕실은 이렇게 있고요. 앞에는 이제 가끔씩 사용하는 샤워할 때 앉아서 이제 씻을 때 사용하는 앉아있는 앉은뱅이 의자랑 그리고 4단 이동식 트레이가 있는데요. 이동식 트레이는 제가 이제 비품으로 치약이나 칫솔 그리고 욕실 용품들이랑 주방에서 쓸 수 있는 것들, 그리고 제가 생리대 위생품들, 여성 위생용품, 그리고 수건이라든지 바디로션들, 그리고 물티슈 같은 거, 이런 위주로 지금 이제 이동해서 쓸 수 있게 여기다 수납으로 보관하고 있고요. 제일 밑에 칸에는 제가 이제 커트를 하거든요. 저희 가족들. 그래서 이제 커트 용품, 가위 같은 것도 놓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이제 거울 제가 사용하는 거 이렇게 고정해 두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욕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발매트가 있고 슬리퍼 있고요. 그리고 변기가 있습니다. 변기 위에 선반에는 제가 이제 사용하는 언더클리어라고 대장 건강을 위해서 가끔씩 이제 대장 청소하거든요. 그래서 그 대장 청소하는 언더클리어라고 사용하고 있고, 바로 위에는 이제 욕실장 있고 이렇게 휴지, 그리고 두 번째는 여성 위생용품, 그리고 코클리어 하는 거, 그 위에는 이제 샤워 타올이라든지 이제 욕실 용품들, 때타올이라든지 그런 거 넣어놓고요. 그리고 위에도 이제 위생용품, 그리고 위에는 비품으로 위에 녹차 비누, 녹차 치약 쓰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있고, 여기는 이제 옆에 이렇게 걸어져 있는 거는 그 언더클리어의 호스 청소할 수 있는 이제 솔이에요. 이렇게 있고, 살균 청소기 퓨레타에 이제 칫솔이랑 꽂아서 쓰고 있고, 세면대에는 그냥 일반 비누하고요. 애벌 빨래 할 수 있는 비누, 그런 걸레 같은 거 빨고, 그리고 이제 소분으로 작은 통에 담아가지고 바디워시하고 샴푸, 컨디셔너, 그리고 옆에는 녹차 비누 이렇게 쓰고 있어요.
그리고 바로 옆에 샤워 부스대에는 샤워 부스 위에다 걸 수 있고 아래도 걸 수 있는 샤워기 부스 있고, 그리고 그 스텐 양동이 하나 있잖아요. 그거는 제가 이제 언더 클리어 할 때, 장 청소할 때 쓰는 물을 받아서 이제 쓰는 통이에요. 그리고 위에는 시계 이렇게 있고, 선반에는 이렇게 놓여진 게 이게 다입니다. 그리고 건너편에 수건 이렇게 수건 하나 걸어져 있고, 그리고 제가 이제 최근에 바닥 청소할 때 쓰는 바닥 청소솔 하나 구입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욕실은 마무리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가 이제 안방에 화장대를 비웠어요. 제가 쓰지 않는 화장대를 비우면서 화장대를 지금 어떻게 쓰고 있고 다시 안에 수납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다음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행복하고 소중한 하루 되셨으면 합니다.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 안녕.